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살아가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6장 31절에서 33절입니다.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아멘. 환난의 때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전에 아람의 군대가 엘리사를 잡으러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도우사 아람 군대의 눈을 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그들을 사마리아로 끌고 가서 그들을 해하지 않고 잘 먹여서 돌려보냈습니다. 엘리사로부터 은혜를 입은 아람의 군인들은 한동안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람 왕은 예전에 이 호의를 잊고 다시금 대군을 이끌고 이번에는 직접 이스라엘을 공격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 밖에서 살기 등등하게 자신들을 노리고 있는 아람 군대로 인해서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성 안에 계속 갇혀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성 밖으로 나갈 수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것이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굶주림 속에서 죽음을 기다려야 하는 극한 환난의 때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돕지 않으셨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지난 아람 군대의 공격에서 그들을 지켜주셨지만 여전히 우상숭배를 하며 하나님을 외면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신 것입니다.
극한 굶주림에 빠진 이스라엘이지만 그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서로 자기의 아기를 잡아서 먹는 일까지 벌이기 시작합니다. 한 여인이 여호람 왕에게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이 여인은 오늘 내 아이를 함께 먹고 내일은 자신의 아이를 먹자고 해놓고 그 여인이 그 아들을 숨겨버렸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암담한 상황입니다. 자신의 아이를 잡아먹은 죄책감은 온데간데 없고 함께 모의한 여인의 아이를 먹지 못해서 왕에게 호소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여호람 왕은 이 이야기를 듣고 엘리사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사마리아에서 아람의 군대를 다 죽일 수 있었으나 그냥 돌려보냈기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일이 벌어진 이유는 자신들의 우상숭배 때문이었지만 엉뚱한 곳에 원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환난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도무지 방법을 찾을 수 없을 때 절망밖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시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은 어찌 하시겠습니까? 형제의 것을 빼앗아 먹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나아가 하나님까지 원망하는 이스라엘 모습을 우리도 하게 되지는 않을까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회개했다면 이러한 환난에까지 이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들은 남의 탓을 하고 원망하는 데 멈추어 있습니다. 원망은 문제의 해결책이 아닙니다. 원망은 아무런 능력이 없으며 결국 우리를 완전한 멸망으로 이끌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리하면 너희를 건지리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